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은닉재산 사례 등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업자를 가족 명의로 바꿔서 사업장을 이전하여 계속 운영한 사례가 있습니다. 폐업한 사업자일 경우 현재부터 과거 보통 3년까지 기간만 조사할 수 있는데 사업 규모, 재산 처리 내역, 채무액 등을 조사하면서 사업 양도 등 의심스러운 경우 채무자 외에 배우자, 자녀 등 가족 명의 사업자 등록증을 추가로 제출받아 조사 범위를 확장할 필요가 있다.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원칙적으로 2023년 개인파산 실무준칙 재개정에 따라서 이게 아마 수원 얘기 같은데, 뭐 서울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채무자 1년만 보죠. 근데 이제 채무자가 뭔가 좀 사업을 파산 직전에 활발하게 사업을 한 정황이 있다 그러면 관재인이 재량으로 뭐 기간도 3년, 5년 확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사 범위도 채무자의 어떤 주변을 둘러싼 가족들, 뭐 배우자라든지 자녀들, 부모, 혹은 뭐 형제간 거래가 있다 그러면 형제간까지, 뭐 지인 형제간까지 친족의 조사의 어떤 범위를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안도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채무자, 아버지가 규모가 상당한 자동차 카센터를 운영하다가 폐업하였는데 자녀 재산 처분 내역을 소명하지 못하여 추가로 가족들의 사업자 등록증을 제출받아 확인한 바 사업장을 이전하여 딸 명의로 사업장을 계속 운영하고 있는 사례가 있어서 환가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가족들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이전해서 자녀 재산을 일종의 은닉에 해당되죠. 은닉해놓고 친족 명의로 사업장을 운영하는 경우는 심심치 않게 발견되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조사를 잘하면 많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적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채무자의 세목별 과세증명서에 등록세, 면허세 등 납부 내역이 기재되죠. 이 사람이 어떤 자산을 등록해 있는지, 혹은 이 사람이 어떤 자격을 갖고 있는지 면허세를 내죠. 그래서 이제 채무자가 자신이 채권을 보전하기 위해 파산 선고 전에 가압류 가처분 신청을 한 경우가 있죠. 이럴 때는 이제 <clears throat> 채무자가 채권자로 지위해서 어떤 사람을 상대로 부동산 가압류를 할 때는 우리가 가압류 할 때는 항상 등기 등록세를 내야 되죠. 몇천 원이지만 내야 됩니다. 그게 기재가 되죠. 세목별 과세증명서에. 그 다음에 뭐 증권을 거래한다. 증권 거래세를 내고, 그 다음에 뭐 가처분할 때도 마찬가지죠.
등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뭐 근저당을 설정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인 명의 재산을 근저당을 설정할 때도 등록세를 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디에 담보권을 갖고 있다는 것도 적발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해당 부동산 등기부 자동차 등록 원본들을 발급하여 가압류 가처분 근저당권을 갖고 있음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채권 추심을 한 사례는 뭐 관재인 입장에서는 여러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 진술을 뭐 제대로 안 하는 채무자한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닉재산 뭐 대부분은 잘 뭐 폐업을 하거나 사업자 등록을 폐업하고 들어오지만 간혹 이전에서 은닉해서 가족들 명의로 사업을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clears throat> 채무자가 자기는 사업만 해온 사람입니다. 특별한 재능이 없어요. 다른 쪽에. 또 당장 뭐 남의 밑에서 일을 할 처지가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 기존의 사업용 재산은 관재인한테 인도가 돼서 관재인이 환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채무자가 자기는 그 해당 분야의 업을 계속 하고 싶은 겁니다. 이럴 때 이제 그 기존의 재산은 이제 관재인한테 파산재단, 파산 선고 당시 취득한 파산 선고 당시 채무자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은 파산재단으로 넘어가서 관재인이 관리하고 있으니까 새로이 가족들의 도움으로 출연을 받아서 사업장을 세우고 뭐 보증금이라든가 그 사업 재료, 원료라든가 뭐 여러 가지 재료를 구입해서 새로이 스타트를 한 겁니다. 물론 사업자 등록도 이제 채무자 명의로 뭐 조세가 체납 안 돼 있으면 그대로 갖고 있는 걸 이용을 하는 거죠. 이럴 때 이거는 일종의 신득재산이죠. 신득재산에는 두 가지가 있죠. 뭐 채무자가 다른 사람 밑에 가서 근로자로서 근로소득이 있을 수도 있지만 사업을 할 수도 있죠. 사업소득, 신규 사업소득이죠. 파산재단과 절연된. 이게 가능한가? 이런 게 지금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산 선고 후에 채무자가 어떤 그 사업을 하는 게 뭐 큰 규모도 아니고 그냥 그럭저럭 자기가 입에 풀칠할 정도.
뭐 근로소득과 큰 차이가 없다 했을 때 기존의 어떤 그 기능을 이걸 반드시 어떤 남의 밑에 가서 근로자로서 뿐만 아니라 사업적 영역을 이제 일궈냄으로써 그 소득을 올릴 수도 있죠. 적절한 규모의 소득을. 그랬을 때 신규 사업소득이니까 파산재단의 환가가 안 되고 그거를 허용을 할 것인지, 그렇죠? 그리고 그 재산은 은닉재산이 아니라 뭐 다른 가족들의 출연을 받아서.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한 사건 중에 기억나는 거는 의사가 있었습니다. 저 변두리 지역에 이제 피부과를 운영하시던 의사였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개인회생이 5억 미만, 5억 이상, 5억 미만이었죠. 지금은 10억으로 바뀌었지만. 그래서 5억 5천인가 5억 딸랑딸랑 이제 간들간들해서 결국은 회생이 폐지된 겁니다. 병원에 가보니까 낡은 의료장비와 뭐 조무사 한 명이 있습니다. 그냥 뭐 피부 관련 시술을 해서 한 달에 직원 월급 주고 임대료 내고 뭐 이자도 제대로 못 낼 정도로 이제 빚이 5억 넘으니까요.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데 나이가 60이 넘은 고령이, 뭐 고령이라고 아주 고령은 아니지만 그래도 60 넘은 분이었습니다. 그분이 파산, 이제 결국은 개인회생이 안 되니까 파산 선고를 받고 이제 관재인 입장에서는 그 보증금이 한 2, 3천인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의료기기는 1,000만 원도 안 됩니다. 다 그 거의 쓰레기나 마찬가지죠. 굳이 뭐 평가하자면 한 1,000 정도? 그래서 이제 그거를 원래는 의사는 그 영업용 재산은 환가를 해서 처분을 해야 되죠. 근데 그분은 재주가 의사행위, 의료행위 빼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나이에 다른 데 가서 누가 고용의사로서 받아주기도 만만하죠. 60 넘은 분을. 그리고 뭐 다른 일을 할 수도 없습니다. 배운 게 의료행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처리했냐면 <clears throat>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그 배우자 내지 친족이, 물론 그분은 이제 보니까 일반 의료용 재산뿐만 아니라 나머지 재산도 거의 없습니다. 배우자도 재산이 없어요. 그냥 보증금, 그 당시에 보증금 한 몇천 내 월세 내고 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친정, 배우자분이 친정의 도움을 받아서 그 보증금을 2천만 원으로 이제 출연을 해서 남겨두고 그 다음에 의료용 기계는 한 1,000만 원 정도를 평가해서 3천만 원을 파산재단에 출연하고 그냥 의료용 재산을 의사가 보유하는 것으로 하고 그 사람은 계속 의료행위를 하게 한 사안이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환가도 됐고, 근데 그런 경우에 이제 만약에 그 환가가 길어질 수도 있죠. 그랬을 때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계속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영업을 계속 할 수도 있지만 신득재산이죠. 신규 사업소득 아닙니까? 그런 경우 환가를 일부 못하는 점이 있죠. 법원의 허가를 받더라도. 다만 영업용 재산은 파산 선고 당시에 취득한 재산이, 파산 선고 당시에 채무자의 재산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환가를 했으면 문제가 없습니다만 계속 월 단위로 계속 뭐 한 200, 300 번다. 그거는 파산재단에 들어올 수는 없죠. 신규 사업소득이니까. 그래서 이론적으로 보면 사업을 못하게 뭐 폐업만이 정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업을 영위하게끔 하는 대신 그 사이 그 사업용 재산에 대한 파산 선고 당시에 가진 재산만 잘 환가를 하고, 때로는 채무자가 다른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서 그 영업용 재산을 그대로 이제 매수한 다음에 파산재단은 그 대가만 취득하면 되죠. 그래서 채권자들한테 매각을 하고 배당을 하고, 채무자는 그 기존 재산을 일종의 이제 뭐 M&A 비슷한 거죠. 파산 선고를 한다 그래서 모든 걸 그냥 깔끔하게 그 사람을 폐업 처리하고 그 사람을 그 영업에서 아예 사업에서 배제시키고, 배제를 못하는 특히 전문 직종 같은 경우 의사 같은 경우에 그럴 수도 있죠. 의사가 의료행위 외에는 뭘 더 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 미용사도 그럴 수도 있죠. 자기가 배운 기술이 전문직이다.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신규 사업소득도 당연히 파산 재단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면허와 관련된 직종에 있는 분들을 파산 선고 이후에도 그 사업을 어느 정도 지속적으로 하면서 면책을 받게 하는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